안녕하세요, 동건TV입니다. 오늘은 큐브 맞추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동건이 형아, 동건이 형아, 안녕. 근데 있잖아, 아빠가 오늘 큐브를 사줬는데 있잖아, 그게 있잖아, 내가 아무리 맞춰봤는데 안 맞춰지는 거야. 그래, 파랑아? 그러면은 그 큐브 갖고 와봐. 응, 형아. 다다다다. 으쌰, 으쌰, 으쌰. 아, 됐다. 형아, 이거다. 야, 이건 포테토 칩이잖아. 왜 이런 걸 들고 와? 아, 뭔 소리야, 이건데. 그 유명한 큐브통이라고 보여줄까? 천하장사 파워 발동! 으아! 아, 형아, 이게 큐브라고. 나도 알거든. 아하, 그렇구나. 자, 이것 좀 맞춰줘. 나는 맞추다가 손이 이렇게 됐다고. 우와! 형아, 맞춰줄 거지? 그럼, 파랑아. 그러면은 얼른 맞춰줘. 우와! 오늘은 큐브를 맞춰볼 건데요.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순서는 위에 십자가 맞추기, 그리고 2층 이렇게 두 개 맞추기, 그리고 다시 돌려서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해서 U자 만들어주기. 모든 것도 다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해주셔서요. 이쪽 밑에 부분을 채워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위쪽 십자가를 맞춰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 밑에 3층을 맞춰주실 거고요. 4개 다. 그 다음에 여기서 U자 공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점 공식을 해주시면은 큐브가 다 모든 색깔이 다 맞아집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위에 십자가를 맞춰보겠습니다. 십자가가 이런 데 있는 경우는 그냥 흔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좀 이런 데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 저는 십자가 벌써 다 맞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을 이제 맞춰볼까요? 자, 여기 주황색이 있죠? 그러면은 이 위에 주황색이 하나 이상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맞춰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쪽 하나, 이거 2층이 맞았고요. 이쪽도 맞았고, 하지만 이 두 개는 맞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공식을 처음 써줄 건데요. 여기서 보세요. 내리고 반시계 방향, 올리고 시계 방향 내려주면은 십자가는 계속 있고 밑에 부분이 자, 이제 이렇게 맞았고 안 맞았고 안 맞았고 안 맞았고 해주실 건데요. 여기서 이렇게 두 번 이쪽으로 해주시면은 이쪽에서 그리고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 이쪽도 됐고 근데 이쪽 두 개가 또 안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안 맞춰진 두 개 중에서 왼쪽을 골라서 다시 내리고 반시계 방향 올리고 시계 방향 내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하나 맞춰졌고 하나 맞춰졌고 하나 맞춰졌고 하나 맞춰졌고. 자, 네 개 다 맞춰졌죠? 그럼 노란색이 위로 오게 돌려주세요. 자, 이거 노란색 위로 왔죠? 그러면은 이제 초록색이 있죠? 그러면은 초록색을 찾아가 주세요. 바로 옆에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또 다른 공식을 써줄 건데요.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서 이 주황색이 여기 있으면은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우자 맞았죠? 근데 여기는 이상한 모양이 됐어요. 기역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파란색을 찾아가 주세요. 근데 만약에 노란색이 있다 그러면은 위에 색깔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노란색이 있는 부분을 찾아서 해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여기 노란색만 아니고 흰색도 아니면은 됩니다. 이 주황색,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중에 하나가 이쪽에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다시 똑같은 공식을 써줄 건데요. 주황색이 여기 있으니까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근데 자, 됐네요 또. 자, 여기 파란색을 찾아가 주시고 빨간색이 여기 있으면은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또 자, 여기 빨간색이 있고 그리고 초록색이 여기 있으니까 올돌레 해주세요. 올돌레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줄임말이고요. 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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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자 다 맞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해줄 건데요. 만약에 이런 모서리에 흰색을 찾아보고 있으면은 여기에 옆에 분명히 색이 있죠. 그러면은 이쪽을 찾아서 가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흰색이 있고 빨간색 여기 있는데 이렇게 이어지죠. 그러면은 여기서 공식을 또 다른 공식을 써줄 건데요. 자, 이제 만약에 흰색이 왼쪽에 있으면은 왼쪽을 향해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을 향해서 공식을 써줄 건데요. 자, 여기 있죠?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어려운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여기 없네요. 그러면은 여기 있죠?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와서 밑에 색이 있게, 이쪽으로 돌릴 거면은 이쪽에 있게. 그러면은 해볼게요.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초록색이 옆에 있죠. 초록색을 찾아가 주세요. 그리고 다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또 없어요. 그러면은 그리고 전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요? 자, 이쪽에 대각선 밑에 색 있고 여기서 돌릴 수 있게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은 여기 빨간색이 찾아져 있네요. 흰색 옆에 빨간색, 그리고 여기 밑에. 자, 그러면은 여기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아, 또 없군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찾아가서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로 해주세요. 그럼 또 찾아져 있고요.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줄임말은 도롤돌레 돌돌 올돌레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시시시 네반반이라는 공식을 써줄 건데요. 이것도 줄임말이고요. 여기서 시계 방향, 여기서 또 시계 방향, 그리고 여기 위에서 시계 방향, 그리고 내려주시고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자, 됐죠? 자, 그러면 위에 십자가가 다 맞았어요, 벌써. 자, 그러면은 이제 밑에 3층 맞추기 공식을 아까 또 말했듯이 맞춰줄 건데요. 자, 여기 주황색에서 해볼게요. 주황색을 찾아봅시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 됐고, 여기 안 됐고, 세 층 안 됐고, 또 세 층 안 됐고. 그러면은 또 다른 데 찾아가서 파란색을 이렇게 밑으로 가게 찾아주세요. 그러면은 3층 됐고, 3층 됐고, 안 됐고, 안 됐고. 그러면은 여기서 운이 좋은 분들은 여기 다 맞춰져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안 맞춰져 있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둘 중에 오른쪽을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왼쪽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식을 또 다른 공식을 써줄 건데요. 자, 보십시오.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여기 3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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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다 맞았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그러면은 여기 두 개 맞았고 또 두 개는 안 맞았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자, 아까 일부러 잘못 맞춘 거니까, 이상하게 맞춘 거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맞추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해주세요. 이쪽에 4개가 있게. 뭐 십자가가 돼 있다 그러면은 그냥 아무 데서나 해도 되고요. 여기 제일 많은 부분이 이렇게 4개 해주시고요. U자, U자로 해주시고 밑에를 돌려주시고 오른쪽 돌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어려워요. 여기서 반시계 방향 내려주고 시계 방향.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탱크 모양이죠? 이렇게 보면. 자, 그러면은 뭐 만약에 여기 4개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보단 이렇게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4개 해주시고요. 다시 U자, 그리고 오른쪽, 다시 오른쪽을 위로, 그리고 여기서 반시계 방향 내려주고 시계 방향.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이 모양이 됐죠. 그러면은 여기 주황색이 있어요. 그럼 이게 올라가면은 여기 노란색이 안 맞춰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노란색이 있죠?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올라가면 맞춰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제 여기 옆에 두고, 자, 이렇게 U자, 그리고 밑에 돌려주시고 돌리고 오른쪽도, 그리고 이쪽 밑에 부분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내려주시고 다시 시계 방향. 오, 다 맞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다 맞았네요. 쌍쌍 파티, 쌍쌍 파티, 쌍쌍 파티, 쌍쌍 파티. 여기 색이 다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점 공식을 해주실 건데요. 마지막 공식입니다. 벌써 마지막이네요. 거의 다 찍었어요, 벌써. 와, 빨리 조기 퇴근해야지. 자, 여기서 여기 가상의 점을 찍고 이렇게 다 맞았을 때는 아무 데서나 해도 되고요. 또 다 틀렸을 때는 그때 아무 데서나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가상의 점 찍고 다시 이렇게 돌려주시고 밑에 두 번. 아까 전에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왼쪽으로 두 번 돌려도 되고 오른쪽으로 두 번 돌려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잠깐 이 하얀색 많은 세 개 부분을 내려주시고 위쪽을 돌리고 그리고 잠깐 내렸던 하얀색 부분을 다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이 오른쪽 부분부터 돌리면 안 되고요. 밑에 부분을 먼저 이렇게 두 번 돌리시고 다시 오른쪽 부분도 두 번 돌려주세요. 또 아직 맞아있고 밑에 부분도 맞아있고 거의 다 맞았네요, 벌써. 자, 그러면은 여기 쌍쌍 파티가 아닌 부분 말고 쌍쌍 파티 두 개가 색깔이 맞는 부분에 찾아가서 다시 가상의 점을 찍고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밑에 두 번, 그리고 이 하얀색 많은 부분을 잠깐 내려주시고 위쪽 부분을 돌리고 이 잠깐 내렸던 부분을 올리고 그리고 밑에 부분 두 번 돌리고 오른쪽 부분 두 번 돌리면 끝! 다 맞췄어요. 파랑아, 다 맞췄다. 아, 동건이 형아 벌써 맞췄어요? 아, 저는 맞추다 이렇게 됐는데 형아는 손이 튼튼해갖고 이렇게 알통몸이네요, 완전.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시 통에 넣어가지고 갈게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져? 와! 야, 왜 또 섞어? 죄송합니다. 동건이 형아. 우와!